권순우의 나는 야구인이다. 모든 스포츠엔 레전드가 존재합니다. 박찬호, 박세리, 박지성, 히딩크까지요. 장르는 달라도 각자의 마음속에는 모두의 레전드가 존재하기 나름입니다. 어떤 누군가한테는 홈런왕 이승엽이 레전드이겠지만 또 어떤 누군가에게는 1승 투수 감사용이 레전드일 수도 있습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각자의 레전드에게 열광하는 걸까요? 권순우의 나는 야구인이다. 오늘 시간에는 야구 레전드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권왕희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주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냈습니다.
오늘 인사 짧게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중요한 분이 나오셔가지고. 서호철 배우이자 나는 야구인이다 섭외 담당 서호철 씨, 한 주 잘 지내셨죠?
네. 예, 열심히 지냈습니다.
네. 잠깐 헤어스타일이.
아, 이제 촬영 때문에 이제 바꿨는데 정작 촬영은 못하고 취소가 돼가지고 머리만 잘랐어요. 수염하고.
<laughs> 자, 오늘 너무 중요한 분이 나오셔가지고 우리 각자 이제 소개 멘트는 이 정도로 짧게 하고요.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인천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마 제가 보기에는 80, 90% 이상 레전드가 아닐까. 전 삼미 슈퍼스타즈 선수이고 지금 현재 그 독립야구단 감독님을 맡고 계신 임호균 감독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근데 저 기사를 찾아보다가 그 시절에, 선수 시절 때 그렇게 꽃미남 선수다, 이런 얘기를 <laughs> 봤었거든요.
네. 네. 아, 맞아, 맞아. 예, 예.
아마 자료화면 또 올려주시겠죠.
네, 예.
예, 예.
아유.
그래서 저 사진을 봤었는데, 진짜 이 사진이 꽃미남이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세월이 흘렀지만 여전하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임호균 그러면은 그 두뇌형 투수, 그 다음에 무슨 송곳 제구, 어떤 이런 호칭이 늘 붙어 있었습니다. 어떠셨어요, 그런 별명들이?
그런 부분 자체에서는 어떻게 보면 선수로서의 살아남기 위한 훈련의 방법에서 얻어진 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뭐 야구로만 놓고 따진다고 보면은 이제 강인한 체력, 강하게 던질 수 있는 근력은 타고나지만은 이 제구력, 컨트롤이라는 부분은 사실 훈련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후자에 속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도 지금 아직까지는 이제 그 당시에는 175cm 큰 키는 아니었죠. 그러다 보니까는 남들하고의 경쟁에서 이기기 위한 나만의 뭔가를 좀 갖추어줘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부분에서 제구력을 이제 선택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지만은 뭔가 저한테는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결과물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떤 데에서 다 이제 감독님 소개를 봐도 변화구와 제구력 위주의 기교파 타입, 컨트롤 아티스트라고 불린다고 나와요. 예.
44승을 하셨는데 그 중에 너무 놀라운 기록이 전 44승보다 40승이 완투승이에요.
음.
그게 지금 현대야구로서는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인데 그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감독님?
당시에는 이제 1982년도에 프로야구가 이제 창단 시작점이 됐지만은 저는 이제 83년도에 이제 입단을 했고요. 그때 시절에 보면 이제 실업에서 연장선상이 이제 프로야구라고 보시면 가능했고, 그때 어떤 선발 투수라고 그러면 거의 다가 저를 포함해서 많은 선수들이 아마 완투를 목표로 하고 던졌었기 때문에 그걸 가능했고, 유달리 좀 투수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욕심이 좀 많았습니다.
솔직히 저 중간 뭐 마무리 이런 개념 자체가 좀 없었잖아요, 그 당시에는.
당시에는 어떤 보직이라고 그러죠. 지금에서 뭐 선발, 중간, 중간도 이제 이길 수 있는, 질 수 있는 이제 이런 부분에서 마무리까지 연결되는데, 당시에는 이제 그런 개념이 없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선발로도 나가고 중간으로도 나가고 마무리도 나가고 어떻게 보면 전천후라고 볼 수도 있었죠.
제가 노히트 노런도 두 번, 한 시즌에만 두 번 하셨다고.
그거는 이제 프로에 와서 그보다는 1974년도 고등학교 3학년 때 전국대회 규모에서 두 번의 노히트 노런을 이제 휘문고등학교하고 이제 대구상고, 당시에 휘문고등학교 대구상고가 최고의 이제 막강한 그 전력을 가지고 있었던 팀이었는데, 저한테 어떤 그런 행운이 따라준 거죠.
네. 네.
아, 행운은 아니겠죠, 그래도 실력이겠죠.
그냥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예. <laughs>
몇 회쯤, 그러니까 노히트 노런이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몇 회쯤 되니까 이거 나 노히트 노런 노려볼만 하겠네. 욕심이 언제부터 생기던가요?
욕심은 선발 투수들이 어느 정도 기량을 갖춘 투수들은 보통 5회, 6회까지도 노히트 노런, 퍼펙트 같은 기록은 쭉 이어져 오면서도 그 이후에 이제 그런 기록이 이제 깨지는 경우가 종종 있었기 때문에 당시에는 한 8회 정도 갔을 때, 7, 8회
네.
아, 8회쯤 되니까 이제
정도 갔을 때 뭔가 욕심이 더 이제 생긴 거죠.
음.
물론 이제 6이닝을 넘어가면서부터 욕심은 생기지만은 8회 정도 됐을 때는 아, 나머지 6타자 이제 그런 계산이 나오죠.
인간이다 보니 이제 그런 욕심도 이제 생길 수 있고, 분명히 위기는 꼭 한번 오잖아요, 야구는요.
그렇죠.
언제쯤이었습니까? 노히트 노런이 깨질 수, 야, 이거 큰일 났다, 깨질 수 있겠구나라는 어떤 이런 위기감을 스스로 느낀 게.
그거는 이제 이 타순으로 봤을 때 1, 2, 3, 4, 5, 6, 7, 8, 9로 나눠졌을 때 중심 타선보다도 하위 타선으로 갔을 때 오히려 더 어떤 긴장감이, 제가 가지고 있는 긴장감이 흐트러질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여기서 뭔가 좀 실수하지 않을까 하는 부분을 오히려 더 많이 중심 타선 같은 경우에는 더 이제 신경을 쓰고 이제 하다 보니까는 거기서 이제 승부처가 이겨낼 수가 있는데 하위 타선으로 갈 때가 더 이제 오히려 긴장이 되는 거죠.
모르게 방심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예.
지금 아마 많은 분들이 그 회자되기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최동원 선수와의 그 18회까지 그 연장 승부가 있잖아요.
완투.
아마 그게 제일 많이 회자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된 사연이에요?
참 오래전 얘기죠. 1978년도로 이제 알고 있는데, 이제 대학교 때 이제 대학에서는 이제 최동원, 김시진 뭐 이런 투수들이 상당히 이제 기량급 투수였고, 저는 이제 물론 이제 고향은 인천고등학교를 나오면서 실업팀에 1년 있다가 이제 부산의 동아대학교를 선택해서 갔지만은, 동아대학교에 갔을 때에 이제 어떤 전력상으로서는 상당히 열악했죠.
78년, 네네.
열악했지만은 그 선택을 해서 갔던 거고, 거기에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전국대학 야구, 대통령기 전국대학 야구 대회에 있었는데 준결승이었습니다. 준결승이었고 상대는 이제 연세대학교 이제 최동원이었고, 최동원 투수만 있었던 게 아니라 당시에 그 트렌드로 볼 수도 있었지만 실업에 있던 선수들이 대학으로 막 진학을 많이 했을 텐데 거기에 국가대표가 5명이 있었습니다.
음,
연세대학교에는
어,
음.
실업 선수로서는 이제 박혜종 선배가 이제 캐처로도 있었고 함상윤 선배라고 있었고, 이제 이런 이제 선수, 더군다나 이제 마지막에 결정타를 맞은 이제 김봉현 그
음,
김봉현.
선배도 있었고 했지만은, 당시에 준결승에서 당일날 14회까지 이제 하고 일몰로 이제 서스펜디드로 이제 넘어가서 그 다음 날 아침 10시 경기를 했는데,
김봉현. 그러니까 1박 <laughs> 경기를 1박 2일 했더라고요, 보니까, 진짜.
그래서
해가 넘어간 거죠?
음, 음,
오히려 1박 2일을 안 하고 그게 나이트를 켜줬으면은, 동대문 구장이었는데 나이트를 켜줬으면 당일날 시합을 했으면 아마 결과가 더 18회까지도 더 갈 수도 있었고 더
음.
음,
어떨 줄은 몰랐을 거예요. 그렇지만 1박을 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니까 사실 팔이 제 팔이 아니더라고요.
아유, 근데, 음,
음,
근데 이제 당시에 이제 강병철 감독이었는데 강병철 감독이 투수를 바꾸자고 그러더라고요.
예.
다른. 근데 욕심도 있었고 이제 그거를 용납을 못했던 거죠. 내가 던진 경기는 내가 책임져야 되고 상대가 최동원인데,
<laughs>
음,
그래가지고 다시 또 이제 던지게 됐고 15, 16, 17, 18 이제 4이닝을 했지만은 결국에서 이제 18회 가서 이제 김봉현 선배한테 이제 1점짜리 홈런을 하나 멋있게 얻어맞고 이제 끝났죠.
음,
아, 그 총 투구수 뭐 기억나세요?
총 투구수는 제가 기억에 나지 않는데 아마 제가 보기에는 최동원 선수 던진 거에 한 60% 던졌을 거라고 봅니다.
대략이라도.
아, 더 덜 던지셨던.
덜 던진 거예요.
아,
어,
저는 이제 제구도 있고 템포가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마운드에 오래 서 있는 것보다 빨리 던지고 빨리 내려오는 게 좋은 거죠.
제구, 야구는 잘은 모르겠지만 고 최동원 선수는 한 200개 이상 던졌을 것 같은데 다
음,
보통 최동원 좀 고인이 됐지만 그 친구 같은 경우는 2년 후배지만은 각자만의 그 자기의 그 스타일들이 있는데 스타팅 투수로 나가기 전에도 한 경기를 던질 수 있을 만큼 100개 정도를 던져야지 자기의 어떤 워밍업, 이 어깨에 던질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지는 그
합해서.
어, 네.
선수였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마 시합 전에 워밍업을 100개 던진다 그러면 시합에 130개를 던진다고 했을 때 130개, 230개가 아니라 이닝 이닝 사이에 또 워밍업 이걸로 따진다 그러면 그건 뭐 한 300개 정도는 던진
어.
이닝
거죠.
와, 300개면 진짜
중간에도 계속 어깨를 푸세요?
보통 이제 투아웃 정도 되면 나가서 바로 또 이제 보통 공을 이제 8개에서 6개 정도 주니까는 이제 워밍업을 다시 하는 거죠.
어마어마하네요.
야,
그래서
아.
지금 메이저리그 류현진 선수랑 완전 반대인데 류현진 선수는 아예 몸을 안 풀고 올라간다고.
이제 아예 이제 안 풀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이제 그거는 이제 트레이닝의 방법이죠. 저 같은 경우에도 선발 투수 같은 경우는 저는 20개만 던지면 올라가고, 그리고 매 이닝도 한 2개 정도, 2개, 3개 던지면 이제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상당히 빨랐어요.
음,
나의 베스트로 던질 수 있는. 그래서 이거는 투수마다 좀 성격이 틀리죠.
혹시 감독님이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본인의 일이면서도 1981년도네요. 본인의 성적 혹시 기억하세요? 한전에 계실 때.
그 부분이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최동원 그 선수하고 같은 팀메이트였잖아요. 근데 제가 기록을 찾아보니까 감독님께서는 15승 1패 1.56 방어율, 최동원 선수는 15승 6패 2.25. 이게 참 이런 것들을 보면서 물론 그 영화를 통해서도 그 어떤 뭐 최동원과 선동열의 구도를 일부러 붙여서 어떤 이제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 임호균 그때 당시에 임호균 선수가 얼마나 대단한 선수였는지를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너무 알려지질 않았어요. 그런 게 저는 좀 아쉽더라고요. 혹시 이 기록 아십니까? <laughs> 본인 기록이신데. <laughs>
글쎄요.
알고 계시죠? <laughs>
정확하게는 제가 기억을 못 하는데 82년, 그러니까 실업에 있었을 때의 기록은 좀 몇 승 몇 패다.
네.
이건 정확히 모르겠지만 기록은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건 알고 계셨어요? 최동원 선수보다 더 성적이 좋았다라는 거는?
아니 그거는 왜냐면 최동원 이 친구가 1982년도에 국가대표를 이제 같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마지막 국가대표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아마추어에 있었던 친구들 그렇지만 당시가 최동원 선수로서는 가장 컨디션이 안 좋았던 것
네.
아, 그래요.
같아요. 1982년도 대표팀이었지만은
감독 너무 겸손하신 거 아닙니까?
아니요, 그거는 성적으로 말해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저는 평생 뭐 한 33년을 현역하고 이제 그 코치와 생활을 했지만은 제 복이라면 복이지만은 타자들이 강한 팀을 가본 적이 없어요.
음,
<laughs>
그래서 오히려 아, 내 손에서 뭔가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부분도 있었겠지만
슬프다. <laughs> 아, 저기
딱 어느 팀이 갑자기 생각이 나서. <laughs>
갑자기 최동원 그 돌아가신 최동원 그 선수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그러다가 이제 그 삼미 시절을 싹 겪고 나서 롯데에서 다시 만나게 되잖아요. 그때 어떠셨어요? 두 분이 친하게 잘 지내셨나요?
뭐 유니폼이 바뀌었을 때는 어떤 그 승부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지만은 최동원 선수하고는 대학 선발 대표팀부터 오랫동안 같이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큰 어려움은 없었죠.
국가대표 시절엔 뭐 이렇게 룸메이트 같은 것도 같이 하셨나요?
대학 선발 때도 했죠. 또 최동원 아버님께서 신신당부를 해가지고 저보고 관리 좀 하라고. 그 관리라는 개념이 어떤 건지 잘 모르겠지만은
아,
야, 근데 국가대표를 7년을 하셨어요. 야, 그 우리나라에서 제가 알아본 바에도 국가대표를 7년을 한 사람이 거의 그렇게 많지 않죠, 감독님.
당시에는 한번 국가대표는 그냥 저희들 말로 영원한 국가대표라고 할 정도로, 그리고 우리들의 어떤 그 꿈과 목표는 태극마크였거든요. 아마추어 때 프로가 있기 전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한번 태극마크를 단과 동시에 이거는 놓칠 수가 없다 해가지고 아마 거기에 모든 것을 맞춰서 훈련도 그렇고 경기도 그렇고 성적을 내야 되니까.
음,
그래서 아마 고등학교까지 따지면 8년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그죠? 고등학교 3학년 때도 저희들이 이제 대표팀이 구성이 됐는데, 이건 어떻게 뭐 그 얘기하고 틀릴지 모르겠지만은 당시에 1974년도에 가장 큰 사건이 있었죠. 육영수 여사가 이제
아,
아, 네, 네, 네.
피격 사건. 그때 제가 이제 경기를 하기 위해서 리틀 야구장에서 훈련을 하고 있었고, 육영수 여사가 어디서 피격되셨냐면 그 동대문 실내 그 체육관에서 이제 하시다가 이제 그렇게 됐는데, 그 과정을 이제 알게 된 거고, 그때 당시에 대표팀들이 일본의 원정 시합이 있었어요.
체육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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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 사건으로 이제 취소가 되고, 당시 74년도 대표팀, 고등학교 대표팀들이 어디 갔냐면 이제 12월 달에 대만으로 갔던 거죠. 그래서 이제 안타까웠던 부분이 이제 74년도에 가장 큰 사건이 있으면서 이제 태극마크도 같이 달았던 거죠.
아,
아,
근데 저 갑자기 궁금한 게 이렇게 7년씩이나 국가대표를 하셨으면 연금도 혹시 얼마를 받으셨는지. <laughs>
얼마나 감사하고 좋겠습니까, 그게.
네,
뭐 대통령 훈장도 그때 당시에는 받았지만은, 이제 박정희 대통령 훈장도 받았지만은, 저희들 세대의 어떤 훈장이라는 개념은 하나의 명예였기 때문에 연금을 주셨으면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네. 음,
그때 대통령이 거기까지 생각을 못 하셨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연금이란 제도가 생긴 게 비교적 얼마 안 된 건가 봐요.
제가 알기로 88년도 올림픽 이후일걸요?
때부터.
예.
아,
아, 훈장 받으면 돈 줘?
이게
아니, 아니,
아니, 혼자.
이제
돈이래.
올림픽 대표.
연금을 줘?
올림픽이나 이제 이런 부분에서 어떤 그 메달권에 들어갔을 때는 이제 그런 기준선이 있죠.
음,
아니, 근데 그거는 메달은 근데 저도 이제 알고 있는데, 훈장은 원래 훈장을 받아도 연금이 나와요? 지금도? 나오니?
그 부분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저희는 이제 그런 대상이 <laughs> 아니었기 때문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렇구나.
그 훈장을 또 저 기회가 있다면서 이렇게 무슨 사고를 치시면. <laughs>
이게 옛날에는 어떤 뭐 이게 어떤 얘기인지 모르겠지만은 옛날에 훈장이라는 게 사실 이렇게 뭐 흔하지는 않았을 때거든요. 그래서 훈장을 받은 사람들이 혹시나 어떤 사회생활에 있어가지고 또 다른 일로 인해 가지고 좀 안 좋은 일이 불미스러운 일이 생겼을 때는 훈장을 반납하면은 그거를 이제 면죄부를 준다 하는 얘기가 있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불미스러운 일이 사고가 생긴다. 예. 확인된 건 아닌 거죠.
그렇죠.
예.
아까 이제 기록을 이제 한전 때 기록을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여쭤봤던 건데 그 이 대목에서 아마 저도 사실 좀 궁금하고요. 아주 이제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아니면 실업야구라는 게 도대체 뭐야? 프로가 아니고 대학도 아니고 실업야구라는 게 있다고 하던데 그때 당시에 실업야구가 어떤 야구고 그다음에 운영은 어떻게 하는 거야? 이를테면 느낌상 프로는 프로 구단이 있는 건데 실업야구는 그게 아니라 뭐 어떤 회사에 속해 있는 야구단이잖아요. 얼핏 듣기에는 뭐 정말 직급도 뭐 과장, 뭐 대리 이런 것처럼 직급도 있다고 이게 근데 제가 귀동냥이어가지고 한번 실업야구는 어떤 건지 간략하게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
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당시에 이제 실업이 이제 제가 있을 때만 해도 이제 10개 팀이, 약 10개 팀이 있었는데, 그러면 이제 경인방송 같으면 경인방송에 소속돼 있는 야구 선수죠. 그러면 경인방송에서 각 부서마다 다 이제 틀리듯이 거기에 이제 소속돼 있으면서 이제 야구복을 입고 나가서 이제 야구를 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네네. 네.
금융권하고 이제 실업이라서 농협 한국전력이 있었고요. 그래서 나중에 생겼지만 이제 한국화장품하고 롯데까지 생겼는데
그 태평양은 기억이 나요. 예.
그 일화로서는 당시에 대한야구협회 회장이 누구이셨냐면 김종필 총리 하셨던 그분의 형님의 김종락 씨가 이제 대한야구협회 이제 장을 맡으시면서 사실 김종락 그 회장님이 은행원이셨다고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자기의 그 어떻게 보면 동생 김종필 씨의 어떤 그 뒤에 후광이 있었는지 모르지만은 대한야구협회 회장으로 오시면서 해가지고 실업이라는 부분을 갖다 형성을 시켰죠.
음,
고등학교 졸업자, 대학 졸업자들, 이 친구들 어떤 사회 구성원으로 나갈 수 있는 부분에 하나의 길을 열어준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사실은 그러면 그 실업팀이 없었다면은 이제 고등학교, 대학교 야구 선수를 하고 국가대표까지 가게 되고 그게 다 끝나면은 더 이상의 어떤 야구할 길이 없었던 거잖아요. 실업 야구팀이 없었다면은.
그렇죠. 그렇게 따지면 없지만은 이제 대학교, 고등학교 졸업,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자연스럽게 이제 그렇게 연결이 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 국가대표라는 것도 각 팀의 이제 선발해서 이제 나오는 거였고, 당시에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실업이든 많지는 않았지만은 일본의 영향을 상당히 사실 많이 받았거든요. 야구로만 보고 본다면은 좀 뭐 국가적인 국가 대 불편한 관계가 있겠지만은 스포츠로만 봤을 때는 상당히 활성화되어 있는 나라가 아시아에서는 일본이었거든요.
네.
일본이 이제 약 고등학교도 4,000개 팀 이상이 넘어가고 사회인들이 이제 상당히 활성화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어떤 벤치마킹식으로 해가지고 우리도 이제 실업야구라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연속성 있게 지속성 있게 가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그 취지였었죠.
좋은 계기로 시작이 된, 예, 그런 거.
필요성이죠.
그러면서 이제 프로야구가 개막 이제 시작이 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실업야구는 이제 그렇게 없어지는, 네.
도태된 거죠. 그래서 이 1982년도에 어떤 프로야구의 탄생이라는 것도 당시 이제 전두환 전 대통령이 이제 그런 부분을 제안을 하셨지만은 이것이 뭐 내막적으로도 여러 가지 이제 설이 많죠. 정치적인 그 논리로도 뭐 나가고 이렇게 한다고 그러는데 그런 부분에 있었을 때는 이게 하나의 프로야구가 탄생이 되면서 어떻게 보면 프랜차이즈라고 그러지 지역 감정이 오히려 더 심화되지 않았느냐 할 정도로 워낙 그 자기 그 고향 팀들한테 대해서 이제 강력하게 이제 그걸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호남, 영남, 뭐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나왔죠.
롯데와 해태 그냥.
OBS.